네, 안녕하세요. 김가네 약국의 미스터 노바디입니다. 어디갑 오늘 소개할 제품은 넥풍기, 샤오미에서 나온 넥풍기, 한국에서 제가 구입한 이제 원더리빙에서 나온, 태국에도 많이 이런 제품이 들어와 있습니다. DC 모터를 사용하는 제품은 아니고요. BLDC 모터가 달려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DC 모터로 사용하는 제품보다 훨씬 더 이제 멀리 가고 조금 더 바람이 세게 이제 작동이 되는 360도 돌아갑니다. 360도 돌아가고 이제 이런 식으로 풍기에 꼽아서 이렇게 천정에 이렇게 다시거나 막대기에 달아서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책상에 올려서 사용을 하거나 선풍기가 있어도 선풍기가 모자르는 곳에 제가 설치를 하고 이제 시원하게 한 3단계, 4단계 같은 경우는 조금 오래 사용하기는 좀 그렇고요. 이제 1, 2단계 정도 사용을 하시면은 8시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넥풍기 세대의 제품이고요. 모터가 이제 안에 보시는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람은 이렇게 이전 세대보다는 조금 더 목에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 제품인데, 달고 전원은 뒤쪽에 있습니다. 전원은 여기 달려 있거든요. 단계는 이제 3단계까지 있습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 한 번 더 하면 꺼지고요. 일을 하시거나 촬영하시거나, 촬영할 때에 생각보다 이게 얘 같은 경우는 소음이 있는 편이에요. 1단계를 했을 때에도 소음이 조금 들어가더라고요. 지향성 마이크를 사용하시거나 소음이 조금 덜하게 되실 거예요. 여기 뒤쪽에 보면은 C단자가 있는데 여기에 밝기, 이제 충전이 되고 있다 안 되고 있다 이게 있거든요. 이걸 충전하고 있으면 충전이 된다는 거는 볼 수가 있는데 충전이 완료가 됐다는 이 표시가 안 떠요. 보조 배터리 이런 걸 충전하게 되면은 충전 중일 땐 뭐 주황색, 빨간색 이렇게 표시를 하거나 아니면은 충전이 다 됐으면은 파란색 이렇게 변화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건 없고 그냥 이제 불만 이제 들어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충전이 다 됐는지 이제 모자라는지 확인이 안 돼요. 카메라 촬영하시면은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소음은 조금 생각을 이제 하셔야 돼요. 이제 음향 감독님이 따로 있고 이제 지향성, 초지향성 이런 마이크를 사용을 하면은 크게 이제 문제는 없을 겁니다. 마이크가 필요 없는 그런 거라면은 사용해도 사용 가능하겠죠.
오늘 제품 소개는 이제 선풍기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에 또 제가 사용하는 제품 리뷰를 조금 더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와디카.